좋은 아침입니다. 12월 28일 수요일입니다. 을묘날입니다. 간여지동의 날이죠. 그래서 배신, 사기, 팽색 이런 걸 조심해야 되는 그런 유혹을 조심해야 됩니다. 자, 오늘 복권번호 3자 8자죠. 저 동쪽으로 가시고 가실 때는 푸른 옷을 입고 가세요. 자, 을일은 경인을 좋아하죠. 을경합금입니다. 경인, 경진, 경오, 경신, 경술, 경자일을 좋아하고 오늘 태어나서 외유 내강의 사람들이죠. 그죠? 부드럽지만 내 속은 강한 사람들이고 독립심이 강하고요. 대쪽 같은 그런 성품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을일은 신일을 싫어하죠. 을신충입니다. 신묘, 신사, 신미, 신유, 신해, 신축일을 싫어하고 오늘 태어난 사람 직업이 방송국 PD, 가수, 탤런트, 배우, 숙박업, 임대업이 좋죠. 건설업 좋습니다. 건강은 인후통, 비염, 축농증, 그죠? 외도, 그렇죠. 이런 거, 어부증, 저증 이런 거, 머리병, 그죠? 풍이라든가 뇌경색, 뭐 이런 거, 예, 기병, 이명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조입니다. 자, 오늘도 띠별운세 들어가 볼까요? 12월 28일 수요일입니다. 을묘날입니다. 간여지동의 날이네요. 자, 자매 형살입니다. 이별은 입지만 사업은 잘 되는 그런 날이네요. 그래서 연애운 결혼은 없지만 사업은 금전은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다 우정 미래 건강 좋습니다. 소띠 볼까요? 소띠도 소득이 가득하네요. 그죠? 매매운 좋고 이사운 좋고요. 수입이 상당히 좋은 날입니다. 금전은 좋습니다. 그죠? 그래서 인연도 좋은 인연이 들어오는 그런 날이네요. 연애운 결혼은 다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좋습니다. 범띠 볼까요? 범띠 오늘 만나긴 만났는데 꼴보기 싫다고 나오네요. 그죠? 그래서 약간의 연애하고 결혼이 좀 약간의 구설수가 있는가 봅니다. 그러나 사업은 매우 금전은 또 좋죠. 이사운은 좋습니다. 수입 좋고요. 미래 좋고 건강 좋고 우정 미래 건강 아주 좋은 그런 날이 되고요. 미래 좋은 날입니다. 자, 토끼띠 볼까요? 토끼가 토끼날 좋은 소식이 날아도네요. 복권 한 장 사보세요. 오늘 나갔던 돈이 들어오고 나갔던 님이 들어오는 그런 날이네요. 그래서 오늘은 토끼띠 날은 만사 형통입니다. 아주 재수 좋은 날이 되네요. 용띠 볼까요? 용띠도 만나긴 만났는데 꼴보기 싫다고 나오는 이별수가 있고 약간의 구설수가 있습니다. 약간의 낙상이 있으니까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고요. 그러나 사업은 금년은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습니다. 뱀띠 볼까요? 뱀띠 오늘 연하의 남자 운이 있는 여인들이 좋은 날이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습니다. 자, 말띠 볼까요? 말띠 오늘 남자들 좋은 날이네. 섹시한 여인이 나타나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습니다. 자, 양띠 볼까요? 양띠 오늘 좋은 소개팅이 있네. 그죠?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매매운 좋고 이사운 좋고 사업은 금전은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습니다.
원숭이띠 볼까요? 원숭이띠 역시 이별이 있어서 그죠? 연애 결혼은 없지만 사업은 바쁘네요. 사업은 금전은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아빠 청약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좋습니다. 이별이 있어서 좀 외로운 날이 되겠습니다. 자, 묘충살입니다. 닭띠 볼까요? 이별 뒤에 부자 오빠가 나타나네요. 그죠? 오히려 전화위복이 됩니다. 오전에는 이별이 있고 꿀꿀했는데 오후에 다시 연애운이 좋고 좋아지고 결혼이 좋아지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빠 청약부동산 매매 다 좋고 사업 금전 다 좋은 그런 날이 되네요. 자, 묘술합입니다. 육합이네요. 오늘 연하의 남자운이 있네요. 연애운이 좋으면 결혼이 좋고 매매운이 사운 학업은 다 좋습니다. 그죠? 결혼이 더 좋죠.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았어요. 수술 좋고 아빠 청약부동산 매매 다 좋은 그런 날이 멋진 날이 되겠습니다. 자, 해몸이 사법 돼지띠 볼까요? 돼지도 섹시한 여인이 있네. 그죠? 남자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아빠 청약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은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오늘 또 건강하고 행복한 수요일 되십시오. 팔봉쌤TV입니다.